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한 열흘 방송을 안 올렸는데 콘텐츠가 고갈나서 그래서 또 한번 쉬어가는 코너로 그동안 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종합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과세이연 계좌 3총사 있죠? 종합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세간에 여러 잡설을 모두 일축하고 이 세 계좌, 위 세 계좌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모든 잡설을 일축하고, 자, 연금저축펀드는 직업이 있던 직업이 없던 모든 국민은 오늘 이 사실을 안 날로부터 바로 이제 연금저축 계좌 개설하고, 특히 여러분의 자녀, 애기는, 자, 애기한테 노후에 애기가 자라면서 금전적인 어려움이 없게 해주겠다라고 결심한 부모들은 애기 낳고 이제 출생신고 한 날로부터 바로 그냥 증권사 지점 달려가셔가지고 계좌 개설하고, 자, IRP 개인퇴직연금은 소득에 관한 세금이 1원 한입이라도 발생한 날로부터 역시 바로 시작해야 됩니다. 그리고 ISA는 이제 만 19세가 되면 개설할 수 있죠. 그래서 ISA는 만 19세가 된 날부터 바로 바로 그냥 개설해 가지고 1천원, 1만원이라도 돈이 생기면 투자를 해라. 자, ETF 같은 경우에는 10,000원 정도면 살 수 있죠. 그죠? 그리고 펀드 같은 경우에는 뭐 1,000원이라도 언제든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비정기적으로. 자, 그래서 투자한답시고 이런 바보가 되면 안 됩니다. 자, 바보 1번은 투자를 하는데 손실이에요. 자, 돈 벌려고 투자하는데 손실입니다. 이게 뭐 한 달, 1년 손실이면 뭐 그런대로 시장 상황에 따라 그럴 수는 있지만 뭐 3년, 5년, 10년째 손실이다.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 개인들이 좋아하는 종목으로 10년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때, 자, 수익이 마이너스 78%라고 그랬죠. 자, 실제로 이런 사람 많습니다. 자, 바보 1번. 그리고 바보 2번은 이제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열심히 하면서 세금을 납부하네. 자, 이것도 현명한 투자자는 아니에요. 그죠? 자, 과세 계좌, 세금이 부과되는 계좌에서 이렇게 rebalancing이든 어떤 뭐 지표를 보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매매를 자주 하든, 그러니 세금이 필연적으로 발생하거든요. 그리고 이 세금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도 연평균 수익률의 2% 정도를 차감해 버립니다. 그러면 30년 투자했을 때 전체 자산에서 약 39%가 세금과 비용으로 날아간다고 했죠. 그죠? 100만 달러 벌었으면 30년 동안 100만 달러 벌었으면 약 31만 달러가, 39만 달러가 세금으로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과세 계좌에서 투자를 하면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트레이딩을 한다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자, 금융문맹 국가에 이런 슬픈 우화가 있습니다.
자, 어떤 바보 친구가 있어요. 자, 여러분한테 연금저축 그거 세액공제 400만원 납입하면 세액공제 66만원 해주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을 때 연금소득세로 그대로 빼앗아 간다던데 조삼모사라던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많이 만나볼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수십 명한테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네 그 사실을 알다니 천재구만. 실제로 정확히 자네가 이제 연금으로 받게 되면 연금 1년에 이제 1200만원 수령하면 연금소득세로 5.5% 떼가면 딱 66만원 가져가거든요. 그러면 실제 조삼모사네요. 그죠? 66만원 지금 주고 나중에 그대로 빼앗아 가니까. 그럼 이제 바보 친구는 자기가 이제 대단한 진실이라도 발견한 듯, 그거 봐라. 그래서 내가 안 하잖아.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이렇게 한번 제안해 보세요. 그러면 자네 지금 나한테 100만 원만 빌려주면 30년 뒤에 내가 이자 한 푼 없이 갚아줄게. 그럼 바보 친구는 발끈하겠죠. 이런 날강도 같은 친구를 봤냐 라고 하면서 발끈하겠죠. 그죠? 자, 이 우화가 이 바보 친구는 뭔 말하는지 모를 거예요. 인플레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없으니까 이 바보 친구는 이 우화를 이해 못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게 단순히 우화, 코미디가 아닙니다. 자, 대학 진학률 80% 이상, OECD 최고 대학 진학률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이런 고학력 국가에서 일어나는 일상화된 현실입니다. 수십 명의 이런 바보 친구들을 앞으로 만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하고 길게 얘기 섞으면 안 되겠죠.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그죠? 그냥 혼자 조용히 자기 투자하면 됩니다. 그죠? 이 바보 친구는 과세계좌 저런 데서 투자를 하고 세금 열심히 내면서 투자하고 여러분은 세금 늦추면서 투자를 하고 그런 차이입니다. 심지어 이런 바보 친구는 수능 성적 상위 3% 명문대 졸업자입니다. 실제 이런 친구들 많이 봤습니다. 이런 바보 친구들과 주식 투자로 내가 옳냐, 네가 옳냐 다툴 필요 없습니다. 그죠? 괜히 이런 걸로 정답도 없는 이런 사실 가지고 다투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겠죠. 그래서 혼자 그냥 투자는 혼자 조용히 할 것이며 누가 물어보더라도 모른 척하고 모른다고 하는 게 좋습니다. 괜히 조금 아는 척 해봤자 전화로 사람 귀찮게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좋더라 저게 좋더라 얘기해가지고 그 종목이 수익 난다고 여러분한테 그 사람들이 살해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손실 나면 온갖 욕은 다 하죠. 그래서 인덱스 ETF야 이렇게 장기적으로 수익이지만 또 이런 사람들이, 이런 바보 친구들은 고작 한두 달 못 참고 손실 나거나 횡보하면 또 온갖 원망의 소리를 합니다. 그죠?
그럼 나는 이제 stockclimber 나는 왜 유튜브 하며 이거 사라 저거 사라, 물론 뭐 두 개밖에 얘기 안 하죠. 그죠? S&P 500과 나스닥밖에 얘기 안 합니다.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이렇게 떠버리고 다니느냐. 그 처음에는 이제 가족 몇 명과 친구 몇 명에게 같은 소리 여러 번 하기 귀찮아서 시작했던 유튜브가 이제 구독자가 수천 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구독과 좋아요 이런 부탁도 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은 몰래 합니다. 그 실제로 회사 사람들 중에는 제 유튜브 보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많대요. 그래서 뭐 RSI 매매법이든 MACD 매매법이든 볼린저 밴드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런 보조지표 맹신하다가 4848 하다가 이런 보조지표 차트 플레이를 9번 잘 마치고 한 번 틀리면 예전 영상에서 한번 봤습니다. 그죠? 9번 잘 마치다가 작년 코로나 폭락장 같은 이런 상황에서 한 번 틀리면 자산 반토막 나거나 수익률 반토막 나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투자를 시작하기로, 그리고 이제 난 뭐 벼락부자 그런 거는 관심 없어, 그리고 그런 거는 또 언제 뺏길지 몰라, 이렇게 생각했다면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그리고 투자의 목적이 뭐 단기간에 뭐 1년, 2년, 5년 만에 뭐 10억, 100억 버는 이런 허황된 그런 벼락부자가 목적이 아니고 그냥 투자의 소소한 목적이 뭐 결혼이나 자녀교육, 그리고 주택마련, 노후 대비라면 이런 목적으로 투자를 결정했다면 다시 한번 결론 내리지만 이 과세이연 계좌 삼총사에서 인덱스 ETF로 투자를 하면 됩니다. 처음과 끝입니다. 이게 처음과 끝이에요. 뭐 이런 투자하는데 대단한 지능과 고학력, 투자 지식 이런 게 필요하지 않거든요. 뭐 많이 배웠다고 해서 천재라고 해서 투자 잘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그냥 여러분은 성실히 근로소득 아끼고 저축하고, 그리고 불필요한 지출 줄이고, 매월 그냥 월급 들어오면 목표 비중에 따라 인덱스 ETF 사 모으기만 하면 됩니다. 저는 구독하고 있는 유튜브, 뭐 주식 관련 유튜브가 하나도 없습니다. 예전에는 뭐 저도 뭐 초보 시절에 그런 거 많이 참고했겠죠. 그리고 그런 거 참고해서 돈 번 것도 없습니다. 이 화려한 전문가 동원해 가지고 자산운용사에 그리고 증권사의 현직들 그런 전문가들 동원해서 뭐 좋은 얘기 많이 해주죠. 그죠? 시장 분석도 잘해주고 개별 종목 분석도 잘해주고, 그래서 찬란한 PPT 만들어서 시장 분석, 업황 분석, 개별 종목 분석, 그리고 뭐 테이퍼링이 어쩌고 금리가 어쩌고 향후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다, FOMC, 뭐 잭슨홀 미팅의 내용이 어쩌고 저쩌고, 4차 산업이 어쩌고 AI가 어쩌고 전기차 침투율이 어쩌고 저쩌고, 그런 주식 유튜버 뭐 저는 안 봅니다. 뭐 여러분은 뭐 필요하면 볼 수는 있겠지만, 그런데 뭐 과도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는 말이지만 제가 한 얘기가 아니에요. 투자의 대가들이 늘 하는 얘기입니다. 이런 소음에서, 투자 시장의 소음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여러분의 자산은 증가합니다.
예전 방송에도 역시 또 언급했던 내용이지만, 자, 1997년에 아마존이 상장했습니다. 그죠? 이때 아마존에 투자하라고 말해준 여러분의 이웃이 워렌 버핏이요, 그리고 피트 린치였다면 여러분은 아마존 투자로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자, 그런 사람이 있으면 벌써 언론에 나왔겠죠. 어떤 누구가 아마존에 1997년에 투자해가지고 지금 3200배가 올랐는데 이 부자가 됐더라. 그런 사람 아무도 없죠. 그죠? 개인 투자자는 그렇게 이런 개별 종목을 장기 보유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본능에 역행하는 길이거든요. 그때 이렇게 워렌 버핏이요 피트 린치가 이렇게 말을 해줬더라도 여러분은 일단 상장하자마자 물리기 시작해가지고 1년을 횡보했을 겁니다. 이 기간 동안에 워렌 버핏과 피트 린치를 욕하면서 팔았겠죠. 그리고 심지어 23년 동안 S&P 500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한 해가 11번이에요. 역시 S&P 500보다 낮은 수익률을 기록한 이 해 동안에는 또 워렌 버핏과 피트 린치를 욕했겠죠. 여러분에게 투자 추천을 해준 그 사람이 누군지 간에 욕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팔아버렸겠죠. 그래서 아마존은 투자기간 절반은 한 해 수익률이 연평균 수익률이 아니에요. 그 해 수익률이 S&P 500 수익률에 패배했어요. 못 미쳤어요. 자, 이 기간을 버티는 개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공들여 분석한 종목이 아닌 이런 투자 고수의 추천만으로 그 패배 기간 동안을 견딜 수 있을까요? 자, 견딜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 투자 전문가들이 하는 이런 유튜브 방송 10만 구독자, 100만 구독자 그런 유튜브 방송 저도 보지 않지만, 자, 여러분도 그런 방송을 굳이 볼 필요는 없는데, 물론 제 방송도 볼 필요 없죠. 그죠? 늘 하는 얘기입니다. 제 방송은 그냥 한 줄 요약이 끝입니다. 그죠? 한 줄 요약이 끝이에요. S&P 500, 나스닥 100 반반해라. 그게 끝이에요. 늘 언급하는 얘기지만 또 401k와 IRA에서 그 100만 달러 이상 벌어나오는 이런 millionaire들이 자기들의 그 포트폴리오를 저런 주식 시황 방송 유튜브 열심히 보면서 자기들의 포트폴리오를 저런 투자 고수들이 추천해주는 개별 종목 혹은 액티브 펀드 그렇게 포트폴리오를 액티브하게 운용했을까요? 운용해가지고 이 millionaire가 됐을까요? 대부분의 이런 millionaire 100만 달러 이상 벌어나오는 이런 사람들은 투자 지정을 하지 않으면 그 디폴트 옵션으로 life cycle fund에 그냥 자동 적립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TDF 펀드입니다. TDF 펀드. 그냥 월급 들어오면 이런 TDF 펀드에 그냥 열심히 적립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millionaire가 됐습니다. 뭐 투자 고수들이 아니에요. 투자에 대단한 지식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래 차라리 투자에 대한 인사이트를 얻고 싶다. 그러려면 저런 어떤 국내 주식 그 유튜브들 있죠. 흔히 그 뉴스레카라 그러죠. 그죠? 어떤 뭐 저기 그 뉴스가 있으면 그런 뉴스에 쪼로로 달려가가지고 그런 뭐 뉴스 해설해주고 전문가 동원해가지고 어떤 게 좋더라, 어떤 게 좋더라, 찬반의 의견이 있더라 하는 그런 조회수 올리기 위한 그런 유튜버, 국내 유튜브들 보지 마시고 이 켄 피셔, 피셔 인베스트먼트 유튜버입니다. 자, 켄 피셔 아시죠? 필립 피셔의 아들. 자, 저도 이 켄 피셔의 저서들은 다 좋다고 봅니다. 구독자가 1.9만 명이네요. 이 좋은 유튜브 방송이 구독자가 1.9만 명에 평균 조회수도 1000회 내에요. 자, 이 켄 피셔 유튜브를 주로 보시고, 물론 그 자기 저서들을 이 유튜브 방송으로 풀어서 해설해주는 그런 유튜버거든요. 그래서 이 켄 피셔, 피셔 인베스트먼트의 유튜브를 참고하시고, 자, 국내 주식 투자, 뉴스 레카들 유튜브 방송 이런 거 보느라 시간 낭비할 바에야 투자의 고전들 있죠. 투자의 고전들. 이런 투자의 고전들을 재차 반복해서 읽어가지고 늘 이런 X잡주의 유혹과 저런 이 뉴스레카들이 얘기하는 온갖 시장의 bluffing, 그리고 그에 편승해서 또 뭐 이 숏을 항상 또 주장하는 그런 이 폭락론자들 있죠. 그런 뭐 대단한 식견이라도 있는 듯 그렇게 피력하는 이런 폭락론자들의 고상한 헛소리를 멀리 할 줄 아는 이 배짱을 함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투자의 고전들 열심히 읽고, 그래서 옛날에 누가 추천도서 좀 얘기해달라 그래서 요 유튜브 목차 정리한 영상 있죠. 요 유튜브 목차 정리한 이 구글 스프레드시트, 여기에 추천 도서도 이렇게 쭉 정리해 놨으니까, 자, 이런 도서들 밀리의 서재나 리디북스 같은 전자책 플랫폼에서 이런 도서들을 한번 빌려서 읽으시고, 소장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는 전자책으로 사시든가 종이책으로 구매하셔가지고 반복해서 읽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그라미 표시해 놓은 거는 필독서. 자, 필독서. 그런데 이 책을 읽었다고 해서, 자, 이 책을 읽었다고 해서 여러분이 이 저자는 정말 한번 만나보고 싶다, 큰 감명을 받았다, 큰 깨달음을 얻었다 라고 해서 그 저자를 만난다거나, 또 이 저자들이 만든 펀드들이 있거든요. 펀드. 자, 그런 펀드는 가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이 좋은 책을 읽었거든 저자를 만나지 마라. 이 누가 한 소리인지는 모르지만 이런 격언이 있거든요. 현재도 진리입니다. 옛날에 대학 시절에 이런 뭐 명저들 이런 거 읽고, 뭐 대학 교수들 강연, 저자들 강연 이런 거 많이 쫓아다녔는데, 생각보다 그 저자가 하는 강연이 변변찮고, 뒤풀이 때 만나가지고 이 사석에서 만나서 대화를 해보면 뭐 식견이 뭐 대단치 않아서 실망했던 적이 많습니다.
자, 그래서 자, 좋은 책을 읽었거든 저자 만나보지 마시고 이 저자들이 만든 펀드 가입하지 마시고 자, 인덱스만 그냥 꾸준히 하세요. 그리고 이 가끔 투자 카페나 제 유튜브 댓글에 나 돈이 요만큼 있는데 얼마 있는데 어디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 남기면 안 됩니다. 자, 이 투자 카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질문 남기면 쪽지로 사기꾼들 접근합니다. 물론 제 유튜브 댓글에는 뭐 쪽지를 보낼 길이 없으니까 뭐 사기꾼들이 접근할 방법은 없지만 여러분들의 그 개인정보, 뭐 핸드폰 번호라든가 이메일 주소 그런 거 남기시면 안 됩니다. 자, 사기꾼들은 언제든지 어디에서나 상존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창업은 어렵지만, 창업은 쉽지만 수성은 어렵다. 그 당태종과 위징의 대화에서 나온 얘기라고 그랬죠. 그죠? 자, 그래서 돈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더욱 어렵습니다. 자, 여러분이 그렇게 피땀 흘려 모은 돈 이런 사기꾼한테 한번 걸리면 순식간에 삭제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 바닥에서 여러분 빼고는 다 사기꾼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절대로 이렇게 뭐 이 투자 카페에서 뭐 사람 만나서 외부에서 만나가지고 뭐 투자 상담하거나 그리고 주식 유튜버 밖에서 만나가지고 투자 상담 그런 거 받지 마세요. 도움되는 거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저기 뭐 대단한 투자 기법이라도 찾아보려고 기웃거릴 시간에 그냥 인덱스에 묻어두고 늘 하는 얘기지만 그냥 피로 회복을 위해서 낮잠이나 자거나 그리고 건강한 인생을 위해서 스쿼트와 조깅이라도 해라. 이게 긴긴 투자 시장에서 오래도록 살아남는 방법입니다. 워렌 버핏과 찰리 멍거처럼 90세 이상까지 살아남으셔야 돼요. 자, 이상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